부산 경남의 일 등급 말들이 천팔백 미터에서 맞붙는 칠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 말들이 빨랐습니다. 이 번 마하타이탄과 일 번 그레이트킹, 여기에 오 번 대암장군이 빠르게 치고 나면서 바깥쪽 이 위 자리를 노립니다. 여기에 육 번 크레이지 콘티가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삼 위, 이 번, 오 번, 육 번 순으로 선두권이 형성됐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안쪽 일 번 그레이트킹과 삼 번 에이스코리아, 바깥쪽으로 사 번 대망의 길이 뒤쫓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팔 번 도미네이션과 구 번 스마트 프린스가 뒤쫓습니다. 가장 뒤에 쫓고 있는 말 칠 번 스타로드입니다. 이제 뒷직선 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계속된 선두 이 번 마하타이탄 박재희 기수와 함께 이마신차 우세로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 싸움 오 번 대암장군과 육 번 크레이지 콘티, 여기에 안쪽에서는 삼 번 에이스 코리아와 함께 일 번 그레이트킹이 계속해서 사, 오 위권 선두권 뒤쪽입니다. 그리고 바깥쪽 사 번 대망의 길과 팔 번 도미네이션이 육, 칠 위로 다시 하위권에는 구 번 스마트 프린스와 함께 가장 뒤쪽 칠 번 스타로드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마하타이탄과 바깥쪽 오 번 대암장군 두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삼 번 에이스코리아가 안쪽에서 삼 위, 육 번 크레이지 콘티는 바깥쪽에서 사 위권 밀려났습니다. 그 안쪽으로 구 번 스마트 프린스가 오 위권 등장한 가운데 사 코너를 돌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 싸움 이 번 마하타이탄과 바깥쪽에 오 번 대암장군, 이 번 마하타이탄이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오 번 대암장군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. 바깥쪽 오 번 대암장군이 안쪽 이 번 마하타이탄을 제치는 듯 이제 목차 정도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 계속해서 마하타이탄도 걸음이 죽지 않습니다. 오 번, 이 번 두 마리의 반마신차 접전 속에 바깥쪽 앞서 있는 오 번 대암장군, 오 번, 이 번 두 마리 크게 앞선 상황에서 삼 위권 접전 속에 구 번 스마트 프린스를 위협해 나오는 육 번 크레이지 콘티입니다. 선두는 오 번 대암장군, 오 번, 이 번 그 뒤에 안쪽에 사 번, 바깥쪽에 구 번. 일 등급 천팔백 미터 칠 경주 오 번 대암장군과 이 번 마하타이탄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삼, 사 위가 접전이었습니다. 주파 기록은 일 분 오십삼 초 일로 발표됐습니다.